레나 만질 수 없대. 응? 레나 만질 수가 없대, 엄마. 엄마가 그랬어. 레나 만질 수가 없다고 그랬단 말이야. 레나 더 이상 못 만져줘. 이제 만질 수가 없다고, 아빠는. 자, 우리 레나 화장실 갔다 와. 자, 코토올라 레나 화장실 갔다 와. 릴리도 나가? 어? 랄라도 나가? 니들도 다 나가? 다 나가, 니들? 춥다, 레나야. 밥 먹어야지, 들어와서. 어? 아유, 랄라 들어왔다. 들어와, 레나. 그치? 들어와. 그래. 엄마랑 아빠는 일하고 올게. 우리 레나는 여기 릴리 언니랑 좀 자고 있어. 응? 자, 우리 레나 여기 간식 먹고 자. 응. 오케이. 엄마 아빠 갔다 올게.
오케이.
가자. 레나! 그래. 그래, 레나 화장실 가자. 화장실 가자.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레나, 레나, 레나. 아이고, 그래. 오, 그래, 레나 화장실 갔다. 화장실 먼저 갔다. 예이! 히히. 아, 좋아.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이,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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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이, 그래. 아이, 이쁘다. 아이, 우리 레나 이쁘다. 아이, 이쁘다. 아이, 이쁘다. 아이, 이쁘다. 그래. 아이, 그래. 그래, 그래. 응. 엄마 아빠 일하고 왔어. 응? 그지? 응, 그래. 어. 헤헤. 엄마가 우리 레나 만지지 말래, 지금. 엄마가 만지지 말래 했는데, 응? 손 닦고 만지라는데, 우리 레나 만질 수 없대. 응? 레나 만질 수가 없대, 엄마. 엄마가 그랬어. 레나 만질 수가 없다고 그랬단 말이야.
레나 더 이상 못 만져줘. 이제 만질 수가 없다고 아빠는. 자, 밖에 나갔다 와서 손 씻기 전에는 엄마가 만지지 말래.
엄마 손 닦고 올게.
레나가 내가 못 만진다고 하니까 더 막 만져달라고 난리 쳤어. 그지 레나? 아빠는 만져줄 수가 없지. <laughs> 지금 만져달라는 거야 지금? 어? 꼬리 살랑살랑거리면서? 어? 자, 아빠 손 씻었다. 손 씻었다. 우리 레나 만져줄 수 있다. 아빠 손 이렇게 핥어. <laughs> 깨끗해? 응? <laughs>
<laughs>
뭘 끊어버려.
어, 여기 왜 이래? 아, 아니구나. 묻은 거. <laughs> 묻은 거였구나.